자, 하나마이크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입니다. 자, 우리 하나마이크론 오늘 코스피 조정이 또 나와주게 되면서 같이 양전을 하려던 모습들이 실패로 돌아간 모습인데 이미 오늘뿐만이 아니라 무려 오 거래일 연속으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번 트럼프의 발언이 세긴 했나 보다 싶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젠슨황의 지피유 공급이라던가 정상회담에서 나왔다는 내용들 정리본을 봤을 때와 지금 미국에서 발표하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상당히 상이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실적 발표 시즌이 맞물려 있는 지금 많은 분들께서 패닉에 빠져 있는 상태죠. 도대체 뭘 믿고 어디에다 투자를 해야 되는지 헷갈려서 여기서 물리고 저기서 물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월 십오일 날 제 채널에서도 의도적인 숨고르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두 번 더 폭등이 나올 거라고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면서 큰 수익 안겨드린 종목이고요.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까지 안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뒤늦게 추격 매수가 들어온다던가 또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가족분들께서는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리를 기를 수가 없겠죠. 자, 아니 요즘 코스피 사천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에서도 대부분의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회가 찾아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주식이라는 건요, 절대적으로 보유자의 영역인 것도 어느 정도는 있겠지만은 한 종목에서 얼만큼 정확하게 수익을 보고 나올지에 대한 차이가 분명하게 갈린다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렸던 대로 바로 오늘 이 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이번 엔비디아 최신 반도체 칩 블랙웰에 대한 대한민국 공급 부분에 있어서 트럼프의 발언으로 살짝 주춤하고 있지만 그게 삼성전자의 역대 최대 실적을 부인하는 뉴스는 아니죠. 자, 연말 엔비디아 납품 공식화에 대한 신사업 발표가 임박을 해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주다가도 한 번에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제가 오늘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혹시라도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으로 하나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이번 이 차 매도가 그리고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까지 정리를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에이아이 산업 발전에 따라서 정보 연산 처리 능력에 필요한 반도체에 대해 수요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급증을 하고 있죠. 자, 과거에는요, 이 반도체에 대한 공정을 인하우스에서 처리를 했었는데 이제는 이 반도체가 에이아이 관련용 따로, 에이치비엠용 따로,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해지기 시작하면서 내부 공정만으로 소화가 어려워지고 외주 비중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미 하나마이크론은요, 삼성전자와 핵심 외주 파트너죠. 메모리 반도체 회복과 함께 외주 물량들이 본격적으로 풀리고 시장 점유율에 대한 확장 기대감도 주가로 반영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 칠월 말 인적 분할 철회가 진행되면서 지주사 전환 계획을 공식 철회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주가치 훼손 우려가 사라지게 되고 에이치비엠과 에이아이 서버용 메모리 수요가 빠르게 확대되고 있는 글로벌 시장 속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고성능 제품 개발에 집중하면서 메모리 후공정 외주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이게 그대로 다 기업의 실적 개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특히 하나마이크론은 타 업체 대비해서 미리미리 투자해줬었던 케이펙스가 상당하다. 자, 케이펙스는 기업이 미래 이윤 창출을 위해 토지, 건물, 설비 요런 고정자산을 취득하고 개량하는 데 쓰는 자본적 지출을 뜻합니다. 자, 이에 생산 여력이 충분해서 업황 회복 국면에서는 이러한 주가 상승들은 예정된 흐름이었다. 자, 하지만 아무리 좋은 기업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수익을 내기가 어렵겠죠. 자, 장기적인 성장성에 대해선 아직 유효하지만 매매 성패는 타이밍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이 이미 시장과 주가에 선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신사업 일정에 맞춰서 조정과 변동성을 거치면서 주가가 한 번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선 매도를 잘 하셔야 되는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매도를 하지 못하게 되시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사이버머니에 불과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주가가 힘들게 올라가면 뭐합니까? 그대로 시장 변동성에 반납해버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돈이 되어버리는데 우리가 그림의 떡으로 두지는 말자는 겁니다. 자, 주가가 어느 정도 치고 올라갔으면 지수라던가 여러 가지 시장 변동성으로 인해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주는 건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반드시 N자형 파동을 그려가면서 올라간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원칙 속 꼭대기가 아니라 어깨 높이에서, 일정에 맞춘 어깨 높이에서 분할적으로 매도 진행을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에 대한 총량이 달라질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지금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다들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목적이 뭐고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선 어떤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는지 정도는 다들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요런 경험들 어떤 종목에서든지 겪어보셨을 테지만 앞으로도 마찬가지겠죠. 나와주는 변동성 안에서 욕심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제가 안내드리는 일정과 타점에 맞춰서 어깨 높이의 수익을 여러 번 가져와 보실 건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으로 하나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사라지게 되겠죠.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 없고요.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사라지기 때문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하지만 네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나 하나마이크론 주주 맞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하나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이번 신사업 일정 그리고 이 차 매도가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주는 조정 구간에서 추가적인 수익을 또 창출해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것보다 얘네만 알아가셔도 돈은 충분히 벌어가신다 라는 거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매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총량이 달라진다고요. 주가 변동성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요. 자, 제가 매도를 진행함에 있어서는 매도 이유에 대해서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살펴보면 엘엔씨바이오 재료 좋고 수급 괜찮아서 제가 빗각 돌파 부근 이만 칠천오백 원에 매수가 안내를 드렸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오만 삼천구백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리쥬란 대항마로 현장에서 돌고 있는 소식들이 있어주기 때문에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 차 매도 오만 천이백 원에 예약 매도 전량 체결되면서 팔십육 점 일팔 퍼센트의 수익 확정으로 마무리되었죠. 자, 최종 목표가까지 아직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조정 구간들 활용해 가면서 저점 진입은 계속해서 들어갈 거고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에는 일 파, 이 파, 삼 파 나와주면서 지금 이 차 매도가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삼 차 매도가 준비 중에 있는데 이게 지금 정책 흐름에 따라서 이거를 삼 파의 최종 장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이 차트 전체를 일 파로 봐야 할지 제가 지금 눈여겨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 기존 라이트코인 기반에서 리플코인 기반으로 확장한다는 기사가 나와주면서 스테이블 코인 계열로 조금 더 유리한 방면으로 흘러가 주면 정책적 수혜까지 추가 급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추천해드릴 때마다 욕을 먹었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은 다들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는 종목인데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전력 수요량은 무조건 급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전 이상의 대체제가 현재까지 없다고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고, 현재 저희 가족분들의 평균 단가가 이만 원 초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뭐 체코 원전 수주라던가 다시 한번의 원전 중심 요런 기조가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 모든 물량 전량 홀딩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들 잡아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자, 라이브 방송에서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보내드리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매매 이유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이렇게 수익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 여러분들이 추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제가 괜찮은 흐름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추천이라고 두 글자 신청을 해주셔야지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신청을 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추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매일 아침 구월 구일 뭐 시초가 관심 종목 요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갭상승 물량이 나오더라도 항상 잡을 수 있는 타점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면서 시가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항상 얼마다? 자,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항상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이하로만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항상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후반에 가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절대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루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본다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 이후부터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욕심을 덜어내고 무조건 오 퍼센트 이하로만 수익을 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끌고 가다가 괜히 물려버리게 되면 상당히 곤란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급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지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그 이유까지 좀 이렇게 파악을 해가면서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아침마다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가 진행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항상 생업에 종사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하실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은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오 퍼센트씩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꾸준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항상 나옵니다. 항상 나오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에 이렇게 꼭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뭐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안내드리는 이러한 시초가 매매들로 수익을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